안녕하세요. 요양원 김 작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일을 하는 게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일이 이거 하나 끝나면 저것도 생기고 저거 하나 끝나면 요것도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 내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. 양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. 최근에 날씨 너무 덥습니다. 오늘 여주는 사십 도 찍었다고 하는데 강원도도 많이 덥고요. 계신 곳들도 다 더우리라고 생각합니다. 야외 활동 자제해 주시고요. 물 많이 드시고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더운 거. 뭐 즐기라고는 말 못하겠지만 건강하게 그렇게 보내셨으면 합니다. 오늘 제가 그린 분들은 일전에 방문해서 캐리커처를 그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다른 분들은 그냥 본인 얼굴 그리고 뭐 이런 걸로 하셨는데 이분은 유독 나는 필요 없고 우리 아내를 그려달라고 계속 그러셨었어요. 근데 제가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어, 방문해서 그려드릴 때 짧게는 뭐 적은 숫자로는 한 다섯 분, 많게는 열다섯 분 정도가 그려지는데 한 분에 오 분만 해도요. 나중에 그려지시는 분은 뭐 열, 열 분 치면은 오십 분 기다리셔야 돼요. 거의. 어, 저희는 뭐 기다릴 수 있죠. 음, 그려지는 것도 보고 다른 프로그램 하면서 기다릴 수 있지만 어르신들은 힘드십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남자 어르신께, 어르신 오늘은 여기 많이 기다리시니까 다음에 와서 드리-, 꼭 그려드리겠습니다. 오게 될 때는 꼭 여기 사회복지사님 통해서 말씀드리고 제가 다시 한번 오던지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라고 말씀해 드렸더니 어르신께서 알겠다고, 그럼 믿고 기다릴 테니까 꼭 그때 그려달라고 하고, 그래서 제가 사진을 달라고 했죠. 사진을 사진 찍어 가겠다고. 그랬더니 어르신이 내가 사진이 있으면은 어, 너한테 그림을 그려달라겠니? 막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사진도 없고 사연과 어떤 감정, 애틋함, 미안함, 그리움 이것만 있는 거예요. 자녀분들하고 사이가 좀 안 좋고, 아, 그러다 보니까 아내분에 대해서 더 그런 감정들이 올라오신 것 같아요. 보고 싶고 미안하고. 어르신 말씀으로는 너무 고생을 시켜가지고 뭐 육십도 안 돼서 하늘나라로 가셨다고 해요. 인상착의를 좀 여쭤봤더니 몽타주랑 전혀 상관없는 말, 뭐 고왔다, 착했다, 키는 나랑 얼마 차이 났다, 그렇게 사람이 괜찮고 어디 사람이다, 이런 것만 말씀하셔서 제가 그 어르신이 말씀하시는 그 느낌을 그냥 제 나름대로 해석해서 두 분 같이 있는 거를 그려드렸습니다. 어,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라는 포스터 포즈는 그걸 본떠서 그려드렸고요. 어르신은 제가 얼굴을 그려드렸기 때문에 기억을 하니까 그대로 그려드렸고, 아내분은 제가 그때 그 느낌으로 그려드렸습니다. 어르신이 보시고 기분이 좀 따뜻해지시고 마음이 따뜻해지시고 심란한 것이 있다면 그런 것이 조금이라도 풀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분들에 대한 얘기나 아들님이나 어떤 며느리에 대한 분노 같은 건 제가 뭐 전할 필요도 없고, 가족들의 이야기는 다 천당만당 다 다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내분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함 이런 것들이 대한 것만이라도 제 그림으로 좀 해소가 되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직 당분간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구독해주시는 스물한 분 너무 감사하고요. 그 중에 한 명은 접니다. 그러니까 스무 분 너무 감사하고요. 언제나 건강하시고 올 여름 특히나 건강 유의해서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